여러분, 참된 기쁨은 어디에 있을까요? 누군가 영어의 조이라는 말을 이렇게 풀이했습니다. 조이는 J O Y로 되어 있는데 그것을 풀어서 Jesus first, others next, you last 이렇게 풀었습니다. Jesus first라는 것은 예수님을 먼저 생각하라는 것이고, others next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은 그 다음에 생각하라는 것이고, you last 하는 것은 너는 자신은 맨 마지막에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먼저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그리고 자신을 맨 마지막에 생각하면 참 기쁨을 얻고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된다. 그렇게 제이오와이를 풀어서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삽니까? 그 말과 정반대로 사는 것 같습니다. 맨 먼저 자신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신문 방송을 통해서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어떤 선장은 배가 침몰할 때 자기가 구조해야 할 승객들보다 먼저 배에서 탈출했습니다. 또 어떤 금융사 직원은 고객이 맡긴 돈을 횡령했습니다. 또 어떤 회사 직원은 자기가 평생 다니던 직장에서 은퇴한 후에 국가 기밀에 해당하는 고급 정보를 외국 기업에 팔아넘겨 국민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자기 한 사람 잘 살기 위해서 그보다 몇만 배에 해당하는 국민의 평생 먹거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타국에 넘겨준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얻을 눈앞의 이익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거의 생각하지 않습니다. 침몰하는 배에 남은 그 승객들의 목숨은 어떻게 될지, 또 믿고 은행에 돈을 맡겼다가 다 떼인 고객들의 심정은 어떠할지, 거기에 대한 생각이나 배려는 전혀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도 이 정도인데 예수님에 대한 생각은 오죽하겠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는 거의 생각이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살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와 같습니다. 꼬리가 길면 밟힌다는 속담처럼 결국은 그 잘못이 드러납니다. 직무유기나 횡령이나 기밀 누설이나 산업스파이 혐의로 고소고발당하고 신문이나 방송의 뉴스에 얼굴이 나옵니다. 체포되어 끌려가는 그들은 왜 얼굴을 가릴까요? 부끄럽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안중에도 없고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도 없고 그저 자신의 유익만을 위하여 산 사람은 결국 발각되고 체포되고 재판받고 형벌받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이 땅에서의 형벌이 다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지 않으면 그의 영혼은 영원히 그 죄의 짐을 지고 고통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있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로마서는 전반부에서 교리를 말하고 십이 장부터는 후반부가 시작되는데 그 교리에 합당한 생활이나 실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구원받은 성도의 합당한 삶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같은 맥락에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강한 자라면 마땅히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라나는 청소년들을 보면 강한 아이도 있고 약한 아이도 있죠. 체격이 좋고 체력이 강한 아이가 있고 체격이 왜소하고 체력도 약한 아이도 있습니다. 군대 군인들도 그렇습니다. 용사들 중에 강한 사람이 있고 약한 사람이 있습니다. 행군할 때 약한 용사가 힘들어하고 처지면 강한 용사가 그의 총을 대신 메어주기도 하고 짐을 함께 져주기도 합니다. 정말 강한 용사는 어떤 용사입니까? 스스로 강하다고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전에서 그 강함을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제 아들이 사관학교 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생도들 중에는 체육대학 출신도 있고 운동선수 출신도 있고 아주 체격이 우람하고 알통이 나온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은근히 자기 실력을 자랑하면서 이 장거리 달리기, 오래 달리기에서 우승할 것처럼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는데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체육대학 출신도 아니고 운동선수도 아니며 헬스장에도 안 다녔던 아들이 우승했습니다. 나중에 그 소식을 듣고 아내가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어, 자기 체격을 뽐내며 혹은 체력을 뽐내며 자랑하던 그들에게 끝나고 나서 한마디 했느냐? 그러자 아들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경기 결과로 이미 판명이 났고 그들 스스로 쑥스러워하고 있는데 제가 거기에 대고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그랬습니다. 그 용사가 강한지 약한지는 현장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성도가 믿음이 강한 성도인지 믿음이 약한 성도인지는 자기가 스스로 하는 말이나 신앙의 외모로 판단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신앙 연조가 오래고 기도 생활 많이 한다는 사람도 교회나 가정에서 조금만 어려운 일을 만나도 힘들어하고 원망 불평이 쏟아져 나오는 사람은 그 외모와는 달리 사실은 믿음이 아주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믿은 지 오래 안 되고 성경 지식이 좀 부족해도 어려운 성도를 배려하고 낙심한 성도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며 다른 사람들이 교회를 비판할 때 교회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고 묵묵히 맡은 일을 수행하는 사람은 사실 믿음이 강한 사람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믿음이 강한 사람도 볼 수 있고 믿음이 약한 사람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 믿음이 강하고 어떤 사람은 늘 믿음이 약하다, 그런 생각은 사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더라도 믿음이 강한 자 편에 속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믿음이 약한 자 편에 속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믿음이 참 강하다 그처럼 느껴지다가도 어떤 때는 믿음이 약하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강약은 절대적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좀 상대적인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약한 사람은 믿음이 강한 사람을 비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자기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믿음이 강한 사람은 믿음이 약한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의 약한 부분을 비난하고 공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의 약점을 담당하라, 그의 짐을 함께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좋은 풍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거운 짐을 진 사람에게 먼저 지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무거운 짐을 진 사람에게 길을 비켜주고 그 짐을 들어주고 가볍게 해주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죠. 함께 짐을 지는 것이 바로 본문에 나오는 바 담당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강한 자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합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삶을 사셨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은 얼마든지 천국에서 천군 천사들의 찬송과 경배를 받으며 영화롭고 존귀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를 기쁘게 하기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하늘 영광과 보좌를 뒤로 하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그들을 기쁘게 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 정리하며 마칩니다.
강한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자신의 믿음이 좋다고 스스로 자랑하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먼저 생각하고 이웃을 기쁘게 하는 믿음입니다. 형제가 어렵고 힘들 때 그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짐을 함께 지고 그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입니다. 이 교회는 무엇이 부족하다, 저 성도는 무엇이 부족하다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자신의 그 부족함을 메꾸는 믿음입니다. 이것이 진정 강한 믿음이요 또 건강한 믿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모두 주님의 기쁨이 되시고 이웃의 기쁨이 되는 강한 믿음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